자, 전포 밀면 찾아갑니다. 전포역 팔 번 출구요. 자, 전포 밀면 찾아갑니다. 자, 줄서는 집 전포 밀면. 아, 부산은행 있죠? 부산은행. 자, 여기는 민간입니다. 부산은행을 끼고 우측으로 돌아갑니다. 우측으로. 우측으로 돌았죠. 자, 파리바게트 보입니다. 부산 민여중 올라가는데요. 자, 새마을금고 보이죠? 자, 아이스크림집. 자, 파리바게트로 끝내겠습니다. 자, 롯데리아 위에 있습니다. 롯데리아 볶음밥 있고. 자, 전주냉면 가야밀면, 전주냉면, 가야밀면. 자, 전포밀면 보이죠? 고기 주는 집, 전포밀면. 자, 고기 주는 전포밀면. 골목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밀면집입니다. 자, 카운터가요. 전주냉면. 예, 안녕하세요. 네. 자, 여기는 즉석 제면합니다. 아, 옆집 같은 데는 나이롱냉면집인데 여기는 즉석 제면을 합니다. 자, 제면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자, 밀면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멋지게 되죠. 앞집 같은 데는 나이롱냉면입니다. 나이롱 밀면. 야, 나이롱 밀면 미끌미끌해요. 아, 자가 밀면 직접 만드는 곳입니다. 전포 밀면. 자, 자, 얼음물 담그고요. 자, 즉석을 하기 때문에 나이롱 밀면 잘못하면 배가 아픈데 여기는 즉석을 하기 때문에 아주 아주 위생에도 청결하고 있습니다.
비빔, 참치, 오이, 소고기, 계란. 아, 이렇게 이렇게 넣고 소고기, 계란, 계란. 자, 이렇게 포장해 나갑니다. 자, 이거 좀 보세요.